야, 녹화 잠시 끝냈어.
넌 겁 없던 녀석일까 아닐까? 넌 겁 없던 녀석이었어. 근데 진우야샤는 어디 갔니?
너는 아직 안 나가지고 니? 이게 다운로드가 근데 왜?
실업급여 끝나니까 집에서 아버지가 잔소리를 심하게 하는데 죽겠다면이야. 직장 없어서 본인이 더 힘든데 너무한 것 같다면이야. 앞으로 나 어떻게 살죠 아저씨?
실업급여가 끝났어? 아유, 저런. 심하게 한데 죽겠어. 직장 없어서, 그러니까 본인이 힘든 건 본인인데 어떻게 살죠? 아니야, 어떻게든 살아. 더 계속 좋은데 알아보고. 아, 근데 눈이 왜 이렇게 계속 아프지? 눈에 뭐 들어간 것 같아. 아, 누가 이거 훅 불어주면 좋겠는데 이거 어떡하지? 반대? 이렇게 해가지고 역으로? 아씨. 이과생. 아우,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. 아우.